이런 걸? 어, 근데 얼음 어디 있어요? 어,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참 몸둘 바를 모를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고마움을 전하러 저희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월은 저희 시그널은 처음이라의 달인 것 같습니다. 고마움을 전하기 좋은 날들이 정말 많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 영남대학교 학우분들께서 딱 공감하기 좋은 날을 선정해 왔어요. 바로 스승의 날입니다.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을 맞이해 저희에게 좋은 가르침을 전해주시는 교수님들께 감사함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교수님들께 감사함을 전하면 정말 좋겠지만 코로나십구라는 특수한 상황을 고려해 저희는 오늘 딱 한 분만의 교수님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문과대학 언론정보학과 주형일 교수님입니다.
와, 오늘의 메뉴는 교수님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대화할 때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인 떡과 유자에이드를 준비했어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가볼게요. 저희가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감사한 마음을 영남대학교 학우분들 대표하여 전하러 여기에 왔습니다. 그러면 교수님께 먼저 저희가 준비한 감사한 선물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이런 걸? <laughs> 심지어 마징가 제트? 어. 어, 마징가 제트. 야, 이거 어떻게 알아? 마징가 제트를 요새 애들은 잘 모르지 않나?
교수님께서 좋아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어, 그렇죠. 내가 마징가 제트 좋아하죠. 아, 고마워요. 그럼, 그러면 열어봐도 되나요?
네.
오, 잘 먹을게.
네.
나 혼자 먹어도 되나? 아, 감상해야 되나? 오랜만에 했을, 했으니까 어, 가장 처음 느낀 것은 목이 아팠어요. <laughs> 그 굉장히 한 시간 넘게 계속해서 떠들어야 되니까 어, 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좀 목도 잠기고 어, 힘들었는데 그래도 그냥 그 영상 촬영에서 비대면으로 만나는 것보다는 대면으로 학생들 직접 보고 그러니까 훨씬 더 어, 뭐 힘들게 하지만 더 재밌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대면 강의가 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가 벌써 우리에게 다가온 지 일 년 반이 됐죠. 앞으로도 이 쉽사리 이 친구가 우리를 떠날 것 같지 않은데, 뭐 우리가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앞으로 좀 같이 오랫동안 살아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친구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사실 뭐 학교를 올 때 또 대학을 처음 입학한 신입생 더욱 그렇겠지만 나름대로 기대와 어, 바람이 있었을 텐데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들 백 퍼센트 어, 맛보지 못하고 충족하지 못하는 것들을 굉장히 어, 안타깝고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일수록 뭐 개인적으로 또 우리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집단적으로도 좀 지혜를 발휘해서 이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을 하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름대로의 재미와 어, 보람을 찾아가는 그런 뭐 아주 활기찬 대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 후기를 강요하는 느낌이네요. <laughs> 아, 뭐 별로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학생들로부터 직접 만든 이렇게 음료와 이렇게 다과를 이렇게 받게 되니까 굉장히 즐겁습니다. 그리고 기쁘고요. 어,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참 몸둘 바를 모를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아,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시그널은 처음이라.